전북 지역에서 계속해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오면서 누적 확진자만 삼백칠십여 명에 달하는데요. 최근에는 정읍의 한 오리 농가와 야생조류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확인돼 방역에 대한 긴장감이 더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 보도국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네, 이진철 기자, 군산과 익산, 전주를 중심으로 계속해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전북 지역 코로나십구 확산 양상이 지역 감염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보건당국은 지난 일 일부터 이 일 오전 열 시 사이 모두 스물아홉 명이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지역별로는 익산이 열일곱 명, 군산 열한 명, 전주 한 명으로 모두 지역 감염 확진자로 분류됐습니다. 전북 지역 누적 확진자는 이 일 오전 열한 시 기준으로 삼백칠십이 명으로 사백 명대를 앞두고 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이 동진강 유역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확진 소식이 연이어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 소식도 좀 자세하게 전해주시죠.
농림축산식품부와 환경부는 이 일 오전 정읍시 동진강의 야생조류에서 채취한 시료에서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 에이아이가 확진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미 지난 일 일 부안 백산면과 정읍 신태인읍 동진강 유역에서도 고병원성 에이아이 항원이 검출됐는데요. 전북도는 검출 지점 반경 십 킬로미터에 있는 가금류 사육농장에 대해 이동을 제한하고 해당 지점에 통제 초소 두 개를 설치해 출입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야생조류에서 고병원성 에이아이 항원이 검출됨에 따라 전북도는 금강과 만경강, 동진강, 고창 동림저수지 등 철새 도래지 일곱 곳 주변 삼 킬로미터를 에이아이 특별관리 지역으로 지정하고 특별관리에 나섰습니다. 해당 철새 도래지 삼 킬로미터 이내 사육농가는 닭 마흔아홉 농가, 오리 열여섯 농가 등 모두 예순다섯 농가입니다. 전북도는 감염을 막기 위해 시군별 담당관을 지정해 해당 지역 출입을 통제하는 한편 가금 농가와 전화를 통한 예찰과 함께 일제 검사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예, 코로나와 에이아이 모두 추가 감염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방역당국의 노력과 함께 개인 방역수칙도 철저히 지켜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보도국 연결해 전북 지역 코로나십구 에이아이 관련 상황 들어봤습니다.